나 바람 피웠어.
뭐? 너 진짜 미쳤냐?
근데 미나가 날 안 때렸어. 그냥 이렇게 말하더라. 내가 그런 게 아니고 내 유전자가 그런 거래.
야, 그걸 말이라고 하냐? 그럼 지금 이 대화도 내 유전자가 시키는 거다? 그 말 듣고 네가 좀 마음이 편했냐?
수컷은 더 많은 유전자를 퍼뜨리기 위해 다수의 짝을 찾습니다.
그럼 철수는 그냥 인류의 진화에 충실했던 거네.
나도 피해자야. 난 유전자의 꼭두각시일 뿐이야.
철수.
미나야. 나 그게. 그러니까.
됐고, 내 유전자가 그렇게 하고 싶었다며? 이제 내 유전자도 새로운 생존 전략을 써볼게.
사랑은 유전자끼리의 전쟁이다.